그리고 Let's go.
어디로? Let's go!
오케이. 자, 아사쿠사 왔습니다. 늦은 시간 이제 해가 떨어졌네. 아사쿠사 왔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이기마스카. 오케이. 이거. 우미짱 와, 우.
ちょっと見て、見て。
하이. 아, 류가.
そう、竜が、ドラゴンが書かれてます。
아,
はい。
류가.
あ、そう、竜が。
<laughs>
あ、いいね。
자, 도쿄는 가장 근현대적인 도시인데 마치 우리나라 서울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좀 약간 틀린 게 뭐냐면 이 안에 또 전통적인 문화가 그대로 이렇게 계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가 아사쿠사가 굉장히 유명한 또 신사죠.
あ、そうね。
신사네. 네. 신사니까 여기서 또 사람들이 항상 모든 게 여기 사람이 많이 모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소원도 듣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사람 많다. 탁상하러 다니네.
たくさんあるね。
기모노 입은 학생도 있고요. 학생 없어요.
そうだ ね。
아, 네. 학생도 있고. 보미잖아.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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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도쿄의 심볼. 아사쿠사를 모르면 이상할 정도로 심볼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 간지를. 아, 손 씻는 게 또 있다. 핸드샤.
<laughs>
신사 오면 아시죠? 아까 그 네이즈에서 보셨죠?
예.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건 다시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 사람들 막 모여있죠? 이게 뭐냐면 이 연기를 마셔서 좋은 기운을 얻기 위해서 막 머리부터 나 안 찍고 있는데. <laughs> 자, 무튼 자, 머리부터 이렇게 몸 전체 이렇게 연기를 많이 뿜어서 내 몸에 묻히면 좋아진다.
うん。
이, 네네네.
うん。
네. 오, 사람 많습니다. 아사쿠사.
아, 사람 진짜 많네. 그리고 또 스카이트리가 가까워서 메론빵 너 후지랑 <laughs> 오케이.
ああ。
이런 아, 4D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진정 메론빵.
うーん。
예. Tsukishima. 츠키시마에 왔습니다. monjayaki 골목이 있는.
匂いする。
이니스, 아, 몬자야끼는 이니스가.
うん。ソース、ソース。
소스. 예. 몬자야끼 사나.
全部。
아, 전부 하나.
全部、うん、全部もんじうん、全部。
아, 이거 전부 monjayaki 거리라고 합니다. 오. 예. すごい. 오. monjayaki 기본 세팅. 기본 세팅. 귀엽다. かわいいね。
これで食べる。
食べるね。
これで食べる。
食べるね。
熱い熱い。
やばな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ああ。今日は特には何ですかね。今日は楽しいですかね。
楽しいです。すごく楽しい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すって、YouTube だとヘルプお願いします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いえ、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아, 가끔 오늘 많이 도와줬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자, monjayaki 시작합니다. 예. 오늘은 멘타이코랑 치즈를 시켰는데,
餅餅餅ライス。
응? 모찌, 아, 모찌, 아. 예.
来たりしてます。韓国人の人で結構、あ、結構来てるって。うん、多いって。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 아, 예. 치즈가 익으면 먹을 거예요. 뜨거워요.
熱い。美味しい。
뜨거워요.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 진짜 뜨거워요.
猫舌。
이렇게 떠서 먹는데, 보여요? 이렇게 뽑아서,
チーズが。
이렇게 뽑아서, 무슨 호떡 같아, 호떡. 호떡 반죽 덜한 거. 이렇게 떠서, 아, 어때? 드시면 됩니다. 맛은, 빈대떡에 반죽 덜 푼 거를 좀 점성이 있어가지고 쫀득쫀득한 느낌. 일단 이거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뭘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그냥 먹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려워요. 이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무식하시네, 저. 나이스 타이밍. 네. 자, 여러분들도 monjayaki 드시면서 오늘 마지막 끝내겠습니다. 자, Thank you travel. Where you go?
어디로?
Let's go.